네, 안녕하십니까. 고정들이 너무너무 많으십니다. 부식 및 방식 쪽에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인터넷 쪽에, 다음 쪽에 찾아보니까 이런 그 차량 이렇게 부식된, 하부가 부식된 부분인데, 이게 뭐 스키장 리조트 근처 펜션에서 차량 모습 이렇게 했는데, 염화칼슘 피해가 일까 추적해보면 이렇게, 제가 볼 때도요, 염화칼슘 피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닥에다가 염화칼슘 많이 뿌려진 거, 염화칼슘이 CaCl2죠. CaCl2, 이게 염화칼슘인데, 얘가 결국 녹으면, 물에 녹으면 뿌려서 이제 물이 생기면서 눈에 뿌리면 눈 속에 물하고 섞여서 이게 이제 용해, 이제 이온화 되죠. 이온화. 이온화 되면, 녹아서 이온화 됩니다. 용해. 용해되면 이온화가 되는데요. 그러면 여기 Ca 2뿔 하고 양이온 하고요. 그 다음에 Ca 두 마리니까 2Cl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아마 이온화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Ca 2뿔은 부식에 관련하지 않지만 얘가 부식인자죠. 부식인자. 그래서 눈 속에 있는 O2, 물 속에 있는, 눈 속에 있는 O2하고요. 산소하고 Cl 같이 동시에 하니까 바닷물, 해수랑 똑같죠. 해수. 해수와 동등이죠. 해수와 동등. 그래서 가속 부식이 일어나는. 어저께 잠깐 그 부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녹을 두 개 만드는. 그러니까 결국 녹 하나는 뭡니까? 빨간 녹, 우리가 물속 부식, 산소의 부식 Fe2O3 하고요. Fe2O3, 3, 2O3 헤마타이트 얘 한 마리 하고요. 헤마타이트 타이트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마리 CL이 만드는 녹, 어저께 말씀드린 FeCl2라는 녹. 얘는 그냥 염화철이죠. 염화철, 염화철. 두 가지. 녹 1, 녹 2 이렇게 두 마리 만드니까. 그러니까 가속 부식 되겠죠. 그래서 밑에 부식 이렇게 됐습니다. 일반 탄소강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스테인리스도 아니고 탄소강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됐고요. 부식이 됐고. 그럼 방지 대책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 부식 대책은 방지 대책. 그러면 차량 밑에 방지 대책은 반드시 도장이죠. 도장. 예, 도장을 해야 됩니다. 도장해가지고 일단 도장층이 물하고 물에 들어있는 산소하고 그러니까 대책, 방식 대책 도장입니다. 다른 건 특별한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도장, 탄소강이니까요. 도장만 철저히 하시면, 그래서 밑에 하부 코팅도 해주시고 도장 뭐 하부 코팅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코팅 해주시면 부식이 안 되니까요. 계속 코팅을 유지 관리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요거는 차량 밑에 염화칼슘에 의한 대책은 하부 코팅 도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물속에 눈이 이제 녹으니까 물속에 산소는요, 이온은 전자 두 마리 먹고 두 마리의 OH-를 만든다. 일반식이잖아요. 그러면 철이 철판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철이 두 마리 뺏겼으니까 Fe2 플러스 이온화되고 전자 두 마리 뺏겠다. 얘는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제 이온 두 마리 더하기 양이온 더하기 음이온 4OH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산소가 한 마리 작동되고요. 이퀄 어제 말씀드린 그 유명한 EFeOH라는 녹입니다. 그 다음에 물 한 방울 만들어지고요. 물 한 방울. 그 다음에 얘는 다시 분해해보면 Fe2O3 되죠. Fe2O3 남는 거는 H2O 더하기 H2O. 물 두 방울 생기는 거죠. 그래서 헤마타이트 만들어졌다. 그 다음에 아까 FeCl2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이거 FeCl2는 어떻게 되냐면 결국은 말씀드렸지만 Fe 플러스가 있으면 Fe 이온이 있으니까 Cl 두 마리가 달라붙어가지고 음이온 양이온 만나서 지우고 지우고 약분하면 2 0 0 되니까 FeCl2가 되는 거죠. 이렇게 두 마리에서 녹 1, 녹 2. 이게 염화칼슘 차량 바닥의 부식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